그 위치를 내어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을 또 봐주겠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부터 육 절을 보시겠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저희의 넘치는 기쁨과 극한 가난이 저희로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거하노니 저희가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를 바라던 것뿐 아니라 저희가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 뜻을 쫓아 우리에게 줬도다. 이 사도 바울은 마게도냐 이 교회들에게 주신 주님의 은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성도들에게 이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이런 것이다. 이 마게도냐 교회들은 환경적으로 환난과 많은 시련 가운데 있었고 또 극한 가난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이 마게도냐 교회들은요, 어땠습니까? 그들의 영적 상태는 기쁨이 넘쳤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환경적으로 참 극한 시련과 고난과 또 극한 가난 가운데 있었습니다만은 그들은 주님을 위해서 기쁨이 넘쳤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극한 가난, 가난 가운데서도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힘에 지나도록 할 뿐만 아니라 자원해서 주님 앞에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 마게도냐 교회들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그것이 어디에 있었겠습니까? 왜 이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은 그 극한 참 가난과 어려움 가운데서 기쁨이 넘쳤고 주님 앞에 넘치도록 풍성한 그런 물질을 주님 앞에 드릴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것이 이 오 절에 나옵니다. 오 절. 오 절을 우리가 다시 보겠습니다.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저희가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예, 여기에 있습니다. 먼저 자신을 주님 앞에 드렸다는 것입니다. 먼저 자신을 주님 앞에 드렸다는 것입니다. 먼저 자신을 주님 앞에 드렸다.
이 먼저 자신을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드렸다 하는 의미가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내 자신을 주님 앞에 드린다고 하는 의미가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인정하는 삶. 아마 이 가운데 우리 왕십리 교회 성도님들뿐만 아니라 이 참석하신 성도님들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다 주님으로 하고 고백하지 아니하신 분 한 분도 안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 주님 하면서 또 주님 앞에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주님이라 하는 의미가 어떤 의미입니까? 사랑하는 자님들, 잘못하면 우리가 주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면서도 내가 여전히 나의 주인이 되고 여전히 내가 나의 소유주가 되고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면서 우리는 입술로 주님을 주님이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을 섬기고 싶고 주님을 위해 살고 싶은데도 마음뿐이고 잘 안 되는 거예요. 구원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을 위해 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네. 아마 주님을 위해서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없다면 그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을 위해서 살고 싶은 마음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왜, 왜 마음뿐이고 안 돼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실질적인 삶 가운데서 나의 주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삶을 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라고 하는 의미는요, 세 가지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나의 주인이다. 나의 주인이다. 그리고 나는 그분의 철저히 순종해야 될 종이다. 또 하나의 의미는 나의 소유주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나의 소유주. 그리고 나는 관리인에 불과하다. 요셉의 생애도 그랬습니다. 요셉은 자기 주인이 보디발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셉의 모든 소유를 요셉의 것이 아니라 자기 주인, 주인이 있었습니다. 그 보디발의 것이었습니다. 그 보디발의 재산을 요셉은 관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의 왕, 나의 통치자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이제 통치하실 것입니다. 다스릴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서 우리가 구원받으면 사탄의 권세에 있던 우리가 주님이 내 안에서 주님이 통치하시면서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먼저 이루어진 것입니다. 주님의 통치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인 삶인 것입니다. 구원받기 전에 누가 우리를 통치했습니까? 누가 우리를 지배했습니까? 사탄이 우리를 지배하고 다스렸습니다. 그 사탄의 지배 아래 있던 우리가 구원받은 후로 주님이 나의 주로서 내 안에서 이제 통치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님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주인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소유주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을 통치하는 통치자이십니까? <clears throat> 제가 이 말씀을 예, 나누면서 여러 형제자매들한테 이 질문을 이제 드렸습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사랑하는 형제자매들, 하나님 앞에 양심적으로 이 질문에 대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이 여러분의 중심의 첫째입니까? 아니면 둘째로 지금 내려왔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첫째입니까? 아니면 둘째가 되셨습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됐다면 직업, 우리가 직업에 열심히 일을 해야 되고 충성을 다하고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업, 열심히 돈도 벌고 사업도 열심히 해야 되죠. 공부하는 학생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죠.